이거는 기포기입니다. 물속에서, 액체 물속에서 기포를, 공기를 만들어내는 기포 발생기예요. 어항에서 이제 많이 뽀글뽀글 물기, 이렇게 공기 기포 올라오는 거를 보셨을 텐데, 그래서 물의 용존 산소량, 그러니까는 산소를 넣어서 물속에 있는 식물들이나 생물들이 산소가 필요할 때 활용하는, 그래서 난초 배양하는 데에도 많이들 이용하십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공기가 나온, 기포가 나오는 건데, 이 부분에 이렇게 호스를 연결하고 호스 끝에다가 이 돌, 기포 돌을 이렇게 연결해 놓으면 여기 돌에서 기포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런 장치고요. 이거는 분무기입니다. 1리터짜리 충전 분무기인데, 이 제품은 국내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충전용 분무기들 중에 유일한 드문 국산이에요. 그래서 웅진의 코디 여성 사업자분들에게 공급할 목적으로 처음에 웅진의 의뢰를 받아서 국내 중소기업에서 만든 제품입니다. 1리터짜리이지만 입자가 아주 곱습니다. 입자가 곱고, 그래서 저희들이 난초 잎에는 얼마나 고운 입자를 분사해 주느냐에 따라서 난초가 그 작은 입자를 기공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다고 하죠. 그래서 입자가 큰 거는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입자가 고운 곳에 있는 영양성분이나 농약성분이 기공을 통해서 난초 체내로 들어가서 어떤 효과를 발휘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제품은 AS가 아주 잘 됩니다. 고장나는 부분이 혹시 있다면 AS를 무리 없이 잘 해주기 때문에 인기가 좋은, 인기가 많은 그런 1리터짜리 충전용 분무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coughs> 일제입니다. 일본 제품인데요. 일본 다이아 스프레이가 나오는 회사의 제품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 제품의 특징은 이렇게 거꾸로 뒤집어서도 분무를 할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이에요. 그래서 난초의 기공은 영양제나 농약을 흡수하는 기공이 잎의 밑면에 있습니다. 그래서 밑면에 얼마나 작은 입자, 고운 입자를 주느냐가 관건인데요. 이거는 이 앞에 노즐 부분이 이렇게 꺾여 있어요. 이렇게 약간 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정상적인 형태로 휘어서 줄 수도 있고, 희석액이 용기에 얼마 남지 않았을 때에도 뒤로 뒤집어서 주게 되면, 뒤집어서 분사를 하게 되면 이와 같이 이 안에 있는 게 이렇게 꺾이면서 내려갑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말랑말랑한 실리콘 타입인데요. 이렇게 꺾여서 내려갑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액체를 희석액이나 희석액을 분사를 잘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네, 이상 관수용품을 설명을 드렸는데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리자면 요겁니다. 이 제품인데요. <coughs> 이것도 일제 타카키에서 나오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심플형 호스 릴인데 이 호스 고리를 이렇게 걸어 놓고 난실 같은 데 한 곳에 걸어 놓고 관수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호스까지 일체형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이게 35,000원이에요. 35,000원인데 이건 역시 이 밑에 부분이 연결이 됩니다. 이 밑에 부분이 여기 이 부분이 타카키 분무기하고 연결이 다 돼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빠져서 연결이 다 됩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연결이 돼서 이 부분에는 아까 보여드렸던 꺾이는 분무기, 꺾이는 분무기하고도 요 꺾이는 분무기하고도 호환이 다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연결이 다 됩니다. 관수까지 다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다 쓰게 되면 호스를 이렇게 말아 놓으면 좁은 난실 공간에서도 정리가 잘 되는 호스가 10m 길이의 호스 관수용품이 되겠습니다. 네, 이상 설명드렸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 설명이 좀 짧아서 영상으로 이해가 안 되시면 댓글이나 전화 문의 주시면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